공부를 할 때 목차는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목차를 활용하여 학습 계획을 세우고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면 효율적으로 지식을 습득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아래는 목차를 활용한 공부 방법에 대한 자세한 안내입니다. 1. 목차를 통한 전체 내용 파악. 첫 단계 목차 확인. 학습 자료의 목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훑어보세요. 주요 주제, 세부 주제, 장챕터 및 절섹션 구조를 이해하세요. 2. 학습 목표 세우기. 두 번째 단계 목표 설정. 각 장이나 섹션을 학습하기 전에 목표를 설정하세요. 목표를 통해 어떤 내용을 학습할 것인지 명확하게 이해합니다. 3. 세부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 세 번째 단계 세부 주제 탐구. 각 세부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위해 관련 내용을 찾아보세요. 추가로 참고할 수 있는 자료를 찾아 세부 주제를 보다 폭넓게 이해하세요. 4. 학습 일정 계획 세우기. 네 번째 단계 학습 일정 계획 세우기. 목표와 세부 주제를 고려하여 학습 일정을 세우세요. 계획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간과 방법을 정리합니다. 5. 요약 및 복습. 다섯 번째 단계 핵심 내용 요약. 각 섹션이나 장을 마칠 때마다 중요한 내용을 요약하세요. 핵심 용어와 주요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하여 기억을 강화하세요. 6. 토론과 토의 참여. 여섯 번째 단계 토론과 토의 참여. 학습한 내용에 대해 토론하거나 토의에 참여하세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함으로써 지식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7. 질문 작성. 일곱 번째 단계 질문 작성. 각 섹션이나 장에서 궁금한 점이나 이해되지 않는 내용에 대한 질문을 작성하세요. 나중에 질문에 답하면서 추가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8. 자기평가 및 피드백. 여덟 번째 단계 자기평가. 학습한 내용에 대한 자기평가를 진행하세요. 부족한 부분이나 이해가 어려운 내용을 찾고 보완합니다. 9. 전체 내용 통합. 아홉 번째 단계 전체 내용 통합. 학습한 전체 내용을 통합하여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합니다. 섹션 간의 관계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합니다. 10. 주기적인 복습. 열 번째 단계 주기적인 복습. 일정한 주기로 학습한 내용을 복습하여 장기 기억에 유리하게 만듭니다. 정기적인 복습을 통해 지식을 지속적으로 유지하세요. 목차를 활용한 공부 방법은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학습을 돕습니다. 각 단계를 차례로 따라가며 목차를 통한 학습 전략을 익히면 지식의 획득과 이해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